네, 애널리스트 리포트 이어가도록 하죠. 지난 수요일 마감 이후에 테슬라가 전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목요일 정규장에서 22% 가까이 급등을 했고 금요일 정규장에서는 또 3%대 추가 상승하면서 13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까지 주가가 올라오기도 했죠. 최근에 이슈가 굉장히 많았어요. 로보택시 공개 이벤트 그리고 또 실적 발표 어닝 콜까지 그 안에 들어있는 중요한 내용에 대한 이야기 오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기업 분석팀의 박연주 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바쁘실 것 같아요.
아, 네. 드디어 좀 테슬라가 움직이기 시작해서 <laughs> 네.
네. <laughs> 그러니까요. 움직이는 것도 뭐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워낙 또 이제 응축했던 에너지를 폭발시키듯이 <laughs> 움직이는 모습이라서 네, 굉장히 좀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야기를 좀 이제 나눠보기에 앞서서 오늘 준비한 주제가 뭔지 큰 그림부터 좀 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오늘은 이제 가시화되는 자율주행의 가치 라는 주제 가지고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누어 볼까 합니다. 주제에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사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 앞두고서 뭐 전분기 인도대수 발표라든지 또 로보택시 이벤트에 대한 뭐 일각에서의 실망감이라든지 꽤 걱정스러운 것들이 있었어요.
음.
다만 이제 실적 발표하고 나서 주가의 흐름을 보면 좀 전에 이야기를 했듯이 반전의 그림을 만들어냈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습니다만 이 자율주행 관련한 디테일을 공유한 영향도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 테슬라 관련해서는 자율주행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꽤 장기간 해왔잖아요.
네.
이제 정말 뭔가가 좀 <laughs> 그려지고 있는 건지 그 얘기로 시작을 해볼까요?
네, 네, 유의미하게 이제 기술이 많이 좋아지면서 그러니까 자율주행의 이제 미래를 좀 그려볼 수 있을 만한 수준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뭐 대표적인 사례로 뭐 유사한 사례를 볼 수 있는 게 이제 구글의 자회사인 웨이모.
네.
이제 자율주행 오랫동안 개발해 왔었는데 최근에 웨이모에서 지금 공개한 영상을 보면은 막 그 경찰이 막 수신호를 막 보여주면 그걸 따라서 이제 웨이모 차가 이제 지나가고 경찰이 네네 수신호를 읽고 이제 경찰이 이제 웨이모한테 손도 흔들어주고 막 이런 영상이 나올 정도로 그러니까 자율주행의 기술이 사실은 이제 계속 완성이 되어 오고 있었지만 여전히 좀 마지막 1%, 마지막 0.0001% 이게 이제 해결이 안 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었는데요.
수신호까지 읽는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그것들이 이제 뭐 저희 다른 AI 기술처럼 그러니까 데이터가 누적이 되고 기술이 빠르게 발전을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변곡점 수준에 다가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의 이제 FSD 그 완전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사람이 개입하지 않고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거리가 어느 정도까지인가 이것도 꽤 중요한 지표로서 저희가 보던데 이것도 꽤 의미 있는 수준을 넘어서는 모습이 최근에 나오고 있다고요.
음. 네, 그렇죠. 이제 사실은 주행 상황에서 이제 뭔가 어떤 이슈가 생겼을 때 그 자율주행 기능을 끄고 그러니까 사람이 개입해야 되는 그 이제 주행 거리, 주행, 그러니까 intervention이 없는 주행 거리가 얼마나 충분히 긴가 이것이 중요한데요.
네. 네.
그 상당히 이제 버전이 거듭될수록 상당히 많이 이제 좋아지고 있고 이번 실적 발표 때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내년 2분기가 되면 사람 수준까지 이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상황이죠. 네.
내년이 되면?
내년 2분기 정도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내년 2분기 정도면 이제 굉장히 의미 있는 수준으로의 진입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 FSD 안정성이라는 측면에서.
네, 그렇죠. 사실은 이제 자율주행이라는 것이 이제 뭐 과거부터 계속 시도를 해왔었지만 이게 워낙에 이제 사고가 났을 때 그러니까 치명적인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상용화에 계속 좀 지연이 되어 왔던 것인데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기술이 많이 좋아지면서 뭐 웨이모도 그렇지만 중국의 이제 뭐 베이징 같은 데도 가보시면 그 자율주행 특구 같은 데 가시면은 쉽게 뭐 바이두 자율주행 같은 걸 테스트하실 수가 있을 정도까지 왔던 것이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두 가지 방향으로 전개가 될 것인데 하나는 이제 사람이 아예 이제 개입을 안 하는 완전 로보택시, 지금 웨이모에서 하고 있는 서비스를 이제 테슬라도 내년에 시작을 하는 게 한 가지 방향이고요.
네. 네. 네.
다른 한 가지 방향은 사실은 좀 더 제가 또 유의미하게 보는 거는 도심에서 사람이 개입을 할 수도 있지만 고속도로가 아니란 도심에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레벨 2 플러스 도심 자율주행 시장이 개화한다는 것도 저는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요거는 시점은 어느 정도로 보고 계세요?
그거는 사실은 지금도 이미 미국에서 상용화가 되어 있어서 소비자들이 원하면 사실 수가 있는데요.
네.
문제는 아직까지 이제 소비자 신뢰도가 높지가 않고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이제 그동안은 이제 많이 사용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네.
근데 이제 저는 유의미하게 보는 것이 내년에 이제 중국에서 이 부분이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시장이 확대가 될 수 있다. 이 부분을 저는 되게 중요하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내년 이야기를 하셨는데 FSD 이제 요거 판매하는 게 중국에서 승인될 것에 대한 기대가 있다라는 이야기이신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중국이 정말 허가를 내줄까?
네네.
테슬라 좋은 일 해줄까?
네.
사실 정치적인 불확실성도 있고 뭐 그냥 언뜻 쉽게 생각해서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문제 없다고 보시나 봐요.
네. 네. 뭐 여러 변수들이 있겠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중국 입장에서 자율주행 기술을 globally 선도를 할 것인가, 이 시점에서 그게 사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네.
저도 이제 지난달에 이제 베이징에 이제 출장을 갔어서 이제 바이두도 타보고 뭐 샤오펑도 타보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중국의 업체들이 자율주행 측면에서도 보면 어떻게 보면 선진국의 자동차 회사들보다는 상당히 좀 잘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네. 네, 네.
소프트웨어도 굉장히 업데이트를 잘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준비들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테슬라를 초청을 해서 테슬라의 기술이 이제 들어오고 그게 이제 소비자들한테 확산이 되고 또 기술적으로도 그러니까 다른 전반적인 업계에 이제 기술이 올라가게 되면은 중국이 글로벌 자율주행 시장을 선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생긴다고 보고 있는 거거든요.
네.
마치 저희가 예전에 2020년 정도에 중국이 테슬라 상하이 공장을 이제 건설을 하게 해줌으로써 중국 전기차 산업이 이제 완전히 이제 새로운 국면에 집어들었고, 결과적으로 지금 뭐 BYD라든지 이런 globally 굉장히 경쟁력이 있는 전기차 업체들이 등장을 한 것처럼 지금 이 시점에 그러니까 자율주행 기술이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올라와서 그러니까 상용화가 가시화되고 있는 시점에 테슬라를 이제 영입을 해서 그 기술을 빨리 받아들이게 되면 중국 입장에서 얻는 그러니까 이득이 훨씬 많을 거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매기가 등장함으로써 <laughs> 뭔가 시장 전체가 이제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 조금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에 방점을 찍는다면 중국이 테슬라 FSD를 마다할 이유는 없어 보인다라는 이야기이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개화하는 시장에서 끌어주고 밀어주는 이제 선도업체가 있는 게 시장 자체를 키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는 건 생각해보면 당연히 그럴 것 같다라는 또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한편으로는 그렇게 되면 결국은 또 경쟁 심화, 경쟁 격화라는 이슈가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중국에서 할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해요.
네.
화웨이도 최근에 이제 기술 수준이 꽤 높아졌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서요.
네, 맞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이번에 중국 갔을 때 샤오펑 자율주행도 중국 베이징시에서 한번 시승을 해봤는데 상당히 괜찮았어요. 물론 완전하지는 않지만 상당히 이제 꽤 뛰어난 수준이라는 생각이었고 확실히 중국이 저력이 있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근데 이제 자율주행이라는 것이 테슬라도 그렇지만 이제 마지막 0.000001%의 싸움인 건 거죠.
0.00001%. 네.
0.00001%의 싸움인 거죠. 그리고 그 마지막 0.00001%를 하는 거에 필요한 노력이 그 전에 99.9999%를 했던 거에 몇 배가 들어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이게 테슬라도 이미 몇 년 전부터 자율주행에 굉장히 많은 돈과 에너지를 쏟았지만 여전히 마지막 그 0.00001%를 해결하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기술이 여전히 따라가야 될 부분이 많다.
네.
중국 입장에서도 테슬라의 기술을 받아들여서 따라가야 되는 부분이 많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사실은 이제 시장이 성장하는 초입에는 플레이어, 경쟁력 있는 플레이어들은 보통 다 수혜를 본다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과거에 이제 전기차 시장 초입 때도 이제 사실 제가 제일 많이 예전에 배터리 담당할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질문이 중국 배터리가 좋냐, 한국 배터리가 좋냐, 한국에서는 LG화학이 좋냐, SD화학이 좋냐.
네, 네.
근데 결과적으로 그 초기 국면에서는 다 좋아요. <laughs> 왜냐하면 이제 시장이 0에서 한 20%만 해도 한 20배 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안에서 경쟁력 있는 플레이어들은 돈을 번다는 측면에서 사실 훨씬 임팩트가 있는 거고요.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기술이 좀 성숙을 하고 시장 성장이 둔화될 때부터는 이제 경쟁에 대해서 우려를 할 수 있지만 지금 국면에서는 시장이 정말 열리느냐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그런 면에서 중국이 저는 굉장히 내년에 중요한 기폭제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뭐 화웨이도 그렇고 테슬라도 그렇고 어느 정도 기술의 수준이 꽤 높아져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 들어가면서 경쟁이 너무 치열해지는 것 아니냐라는 걱정을 할 수도 있긴 하나 이게 높아져 있는 수준에서 정말 100%까지 완성시키기까지가 쉽지 않다라는 것이고 이제 그걸 완성시키는 과정에서는 결국 그 안에 들어있는 플레이어들은 모두 시장이 커지는 데 따른 과실을 누릴 가능성이 있다.
그렇죠.
해서 이제 중국 시장 내에 테슬라가 들어감으로 인해 시장이 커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기대를 할 만한 부분이 더 열려 있다라는 이야기를 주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저희 중국 이야기 하는 동안 강리 미스터님께서 중국 FSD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올까요? <laughs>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네.
이게 어느 정도 비중일 거라고 예상을 하시나요?
네. 글쎄요, 일단은 테슬라 전체 판매량 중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30, 40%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이제 가격 책정이 어떻게 될 것인가가 사실 조금 이제 봐야 되는 부분인데요.
네, 네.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구독 시스템이 있고 1회 이제 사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는데, 사실 중국의 어떤 구매 수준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는 사실 가격이 꽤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중국에 출시가 될 때는 굉장히 좀 유연한 구독 시스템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조금 더 세그먼트를 나눠서, 네.
네, 세그먼트를 나누고 뭐 처음에 이제 free trial을 기간을 좀 주고 그게 이제 충분히 좋으면은 이제 구독을 하는 이제 그런 방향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네.
뭐 정확한 가격을 예상하기 어렵지만 만약에 정말 유의미하게 저희가 이걸 쓸 수 있다. 만약에 뭐 베이징에서 뭐 옆에 있는 한두 시간 떨어져 있는 도시로 가는데 제가 대부분의 운전을 이제 시스템한테 맡길 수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뭐 택시비의 뭐 한 3분의 1 정도는 충분히 저는 뭐 지급할 의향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정확한 숫자를 지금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그 숫자가 이제 유의미하게 나오느냐가 되게 중요할 거다라는 거죠.
네, 네.
이제부터 중국의 구독 매출이 얼마가 발생했다. 그 숫자가 찍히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기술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시장이 확산이 되면서 그게 이제 뭐 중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으로 확산을 될 수가 있는 거니까요.
네.
그런 의미에서 되게 좀 중요한 이벤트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직은 요 매출의 규모에 대해서 정확하게 숫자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뭐 구독료도 그렇고 어느 정도 침투가 가능할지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불확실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는 않으나 어쨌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가능성은 있다.
네.
변곡점이 될 가능성은 있다. 중국으로 FSD 이제 승인이 나면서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는 게 그렇게 이야기를 주신 것 같고요. 저희 이제 앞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실적 발표하면서 주가가 굉장히 크게 좀 뛰었어요. 그래서 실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매출은 사실 시장 기대를 조금 밑돌았죠.
네.
근데 수익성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
요 이유는 어디서 봐야 할까요?
네. 사실 제일 컸던 부분은 이제 영업 비용의 절감이 좀 컸습니다.
네.
전분기 대비 영업 비용이 좀 상당폭 절감이 됐고, ESS 같은 경우는 출하량이 줄었는데도 마진이 좋아지면서 이익 기여가 생각보다 좋았어요. 사실 이제 실적 자체는 뭐 좀 좋긴 했지만 그게 뭐 엄청나게 막 20% 정도의 상승을 이끌 정도는 아니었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사실 그동안 이제 테슬라를 볼 때 뭐 내년에 자율주행에 대한 기대, 또 중장기적으로 로보틱스에 대한 기대 이런 걸로 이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었는데, 가장 걸려하던 부분들이 이제 이 실적이 이제 부진한 걸 제일 걸려하고 있었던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실적 측면에서 이제 더 이상 좀 걸릴 게 없어져 가는 그런 이제 느낌인 거죠.
아.
왜냐하면 이제 3분기는 이미 나왔고, 4분기 같은 경우는 또 보통 일반적으로 성수기고 물량이 좀 더 증가하는 시기고, 내년 1분기부터는 이제 테슬라 모델 Y, 이제 주니퍼 같은 그러니까 신차들이 나오면서 또 수요가 회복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네.
또 뭐 실적 발표 때도 언급이 있었습니다만은 내년에 판매량도 올해 대비해서 한 20, 30% 성장을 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고, ESS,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 같은 부분들도 마진이 상당히 잘 나오면서 이게 이제 내년에 테슬라가 생산 설비를 한 2배 정도 늘리거든요.
네. 음. 음.
그러면 이제 전기차만 파는 게 아니라 에너지 부분의 기업 가치도 상당히 좀 기여를 하게 되는 이제 이런 그림들이 나오면서 그동안 사실 뭐 중장기 그림은 좋지만 단기 실적 때문에 항상 이제 좀 이제 스트레스를 줬던 그런 종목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우려가 좀 해소가 되면서 좀 더 미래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할 수 있게 됐던 그런 게 이제 주가 상승의 원인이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여러 가지 요인들이 좀 맞물렸던 것 같아요. 걱정하고 있었던 숫자가 나오지 않는 부분이 사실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됐기 때문에 시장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던 것 같고, 앞으로의 흐름에 있어서도 에너지 부문에서의 이제 돈 버는 모습이 상당히 조금 안정적으로 다져질 거다라는 기대에 더해서 자동차에 대해서도 이제 내년엔 조금 더 기대할 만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한꺼번에 반영한 흐름이 아닐까 싶고요.
네.
저희가 이제 그러면 테슬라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을 드려야 되는데 그 전에 잠깐 질문 올라온 거 소화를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아님께서 로보택시 기대감으로 인한 단기 상승은 20년부터도 여러 번 발생했던 바 있습니다라는 이야기를 주셨어요. 예를 들어 20년 하반기에도 로보택시 호재로 단기로 급등하고 또 급락했던 바 있는데 이슈에 대해서 이제 4년이 지난 현재 또 비슷한 모습이 보여지는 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궁금하다 이런 이야기 주셨어요.
네, 맞습니다. 약간 뭐 양치기 소년처럼 <laughs> 내년 된다고 하고 이제 늦어졌던 게 사실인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는 기술이 많이 좋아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아까 웨이모 잠깐 말씀드렸지만 심지어 웨이모도 그러니까 경찰의 수신호를 따라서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인지 판단 능력이 되게 좋아졌고, 저희가 이제 챗GPT를 보면서 알지만 챗GPT가 그 정도로 되게 똑똑해질 거라고는 사실 생각하지 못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데이터의 기술의 데이터의 급격한 증가, 그리고 연산 반도체, 그러니까 엔비디아 같은 연산 반도체의 연산량이 뭐 수십 배씩 이제 개선이 되고 이러면서 지금의 이제 챗GPT 같은 성능이 나왔던 것이죠.
음. 음. 네.
근데 그게 비단 그런 파운데이션 모델, 언어 모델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거의 모든 영역, AI의 모든 영역에서 그 데이터의 기하급수적인 증가와 또 연산 능력의 획기적인 증가, 이런 것들이 이제 성능의 개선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테슬라의 로보택시를 기대하는 거는 이미 웨이모가 샌프란시스코나 LA에서 로보택시 사업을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주간 승차, 유료 승차 건수가 10만 건을 넘어섰거든요.
음. 음. 네네.
10만 명 이상이 실제로 로보택시를 탄다는 것이죠. 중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러면서 이제는 실제로 이제 기술이 되면 로보택시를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수준에 이제 다가가고 있다라는 거에 대한 이제 신빙성이 생긴다는 것이고요.
음.
뭐 이제 굳이 꼭 로보택시로 가지 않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레벨 2 플러스 도심 자율주행만 판매가 되더라도 뭐 저도 이제 지방에 되게 출장도 많이 가고 여행도 많이 가는데 그냥 서울에서 예를 들어서 뭐 강원도까지 뭐 제가 거의 주행에 관여하지 않고 차가 알아서 가지고 저는 모니터링만 하면 되는, 그게 충분히 신뢰할 수 있다 그러면 저는 거기에 돈을 지급할 이제 의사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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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게 계속 좀 뭔가 그래도 마지막 0.00001%의 불확실성 때문에 이제 지급하지 않고 있었던 상황이라 그러면은 그게 이제 뭐 중국의 어떤 상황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바뀔 수 있는 국면에 지금 들어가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제 신뢰성이 이제 좀 생기기 시작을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laughs> 음. 음. 네. 음. 네. 당시와 지금은 이제 기술력에 있어서의 진보라는 측면에서 차이가 있고, 당시에는 기대감만으로 이야기를 했던 부분이 이제는 정말 현실화될 것에 대한 부분을 좀 볼 수 있는 단계까지 왔기 때문에 그때 주가가 반영했다가 무너졌던 변동성, 그것과는 좀 다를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주신 것 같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연결해서 이제 전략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할 텐데, 사실 지금도 변동성을 이야기했습니다만 테슬라 변동성이 굉장히 좀 크죠.
아, 맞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 오르는 과정에서도 위로의 변동성이 또 상당하기도 했고요. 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합니까?
네.
라는 질문들을 많이 주세요.
네.
어떤 답변 주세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제일 대응하기 어려운 종목 중에 하나가 테슬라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 같은 경우도 실적이 안 좋을 거라고 다들 예상했기 때문에 그 전에 주가가 빠지다가 실적 나오고 이제 막 또 굉장히 좀 세게 올라가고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해서 이거를 이제 어떤 상황이 발생하면 우리가 주식을 팔았다가 뭐 어떻게 하면 샀다가 이렇게 대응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네, 그런 주식이라고 봅니다.
네. 너무 어려워요, 그건. 네.
그래서 방향성이 정말 그렇게 가는 것인가, 그리고 지금의 주가가 얼마나 그거를 반영하고 있는가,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지금 주가가 또 단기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 또 이벤트가 나올 때까지는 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변동성들이 계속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내년이 될수록, 그리고 특히 이제 중국의 어떤 상황들을 봤을 때 중국이 이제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테슬라한테 이 FSD 판매를 허용해줄 가능성이 전 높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그것 때문에 이제 내년으로 갈수록 그 가치가 계속 올라간다고 보고 이제 변동성에 좀 대응을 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자잘자잘한 변동성을 내가 그때그때 대응해서 뭔가를 해보겠다라는 생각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너무 어렵습니다. 네, <laughs> 네.
워낙 이제 이슈에 대한 변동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다만 이제 긴 관점에서 본다면 결국 장기적으로 기업 가치가 우상향한다 라는 믿음이 있다면 좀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주신 것 같고, 이렇게 팀장님 그때그때 나오셔서 해주시는 이런 말씀이 또 투자자분들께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가기에 도움이 좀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자, 오늘 저희 박연주 팀장님 모시고 테슬라 최근의 변동성, 그 안에 들어있는 몇 가지 이슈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고요. 워낙 이슈도 많고 변동성도 큰 종목이니만큼 그때그때 나오셔서 말씀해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